노상원 수첩과 여인영 메모에 나오는 살해대상 정청래입니다. 오늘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본회의에 보고됩니다. 만약 추경호 원내대표가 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한 죄가 확인이 된다면 국민의힘은 국회 의결을 방해한 죄목으로 정당 해산감이다라는 얘기를 더 외쳐야 될 상황이 왔습니다. 통합진보당 사례에 비춰보면 내란 예비 의무만으로 정당이 해산되었고 국회의원 다섯 명이 의원직을 박탈당했습니다. 그 기준에 따르면 국민의힘은 정당 해산되어야 하고 국회의원들도 의원직을 박탈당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내란은 끝났는가? 저는 내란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. 언제 어디서든 내란의 불씨는 다시 발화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요즘 합니다.